다 잡아먹어. 잡아먹어버려. 안녕하세요, 기억질입니다. 역시 모든 것은 깐드롤의 문제야. 아, 이거 실력이야. 어, 기억지어서 잘 들어. 실력이야, 이 멍충아.
오, 드디어 고쳤다.
오케이, 실력 발휘. 이래.
왜, 왜 다 죽어있어?
지금부터 특이점이 옵니다.
나 모니터가 이상하게 돼가지고 그거 다시 손봤는데, 씨.
아, 특이점이 왔는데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큰, 큰 거. 점수 오 점씩 주는 거 좋아요. 너무나 너무나 좋아요. <sighs> 진짜 죽여버리자.
아, 힘 바꿨다. 이거 이종민이 하지 말자고 그래 말을 하던데. 예, 제가 잘못했네요. 죄송합니다. 뭐가? 크레딧이?
야, 그만두자. 아, 여러분 안녕.